어 사장님, 안경 새로 했어요? 아니 근데 갑자기 무슨 안경이에요? 아니 뭐... 책도 읽으세요? 답지가 책이면 뭐... 저도 1년 365일 책 보는 사람이죠 아예 저 출근하면 매일 이번에 새로운 이템 뭔지 어, 뭐가 유행인지 늘 확인하잖아요 아, 우리 이러지 말고 정말 제대로 된 독서를 한번 해볼까요? 강아지 똥이라고 알아요? 주인공이 강아지 똥인데 아니요, 되게 좋은 책이에요. 필요, 존재, 이유에 대해서 다시 생각할 수 있는 베스트셀러 동화랍니다. 개똥도 쓸모가 있다. 이런 속담도 있잖아요. 왕구똥도 언젠가는 필요가 있다. 뭐, 요런 내용이에요. 아무튼 여러분, 가을엔 독서를 합시다. 저는 사실, 가을옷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뭐 레이어드의 계절이죠 하기도 좋고 아우터도 걸치기 좋고 빵모자 제가 또 좋아하는데요 요즘 패피들은 계절 안 가리지만 저는 아직까지도 빵모자 하면은 가을이 생각납니다 근데 요즘 가을이 진짜 짧아진 것 같지 않아요? 약간 사계절을 짧게 표현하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아니라 봄 여름 가 겨울 뭐 약간 이런 느낌 봄여 겨울. 가을이 짧다고 패션을 또 포기할 순 없죠. 여기는 누구나 걸어가는 그 길을 워런웨이로 만들어주는 곳, 패스널 컬러에 맞게 스타일을 찾아주는 곳, 왕구의 편집샵이니까요 가을의 러블리함은 로맨틱 페미닌 스타일이 유명하죠. 말 그대로 사랑스럽고 여성스러운 무드를 중심으로 부드러운 실루엣과 디테일로 감성을 표현하는 고로운 스타일입니다. 부드러운 곡선을 강조하는 실루엣이 정말 여성스럽고, 또 플로럴 패턴으로 사랑스러움이 더해진, 거기에 레이스 프릴리본. 조금 더 화려한 느낌을 주죠. 사실 로맨틱 페미닌 스타일은 스파 브랜드에서도 늘 빠지지 않는 스타일입니다. 가디건의 플로럴 패턴 원피스, 또 청바지의 플로럴 패턴 셔츠. 이렇게 많이 입으시죠. 플로럴 패턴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굿즈. 구찌 하면은 진짜 플로럴 패턴 예전부터 리본, 뭐 프릴 이런 거 진짜 많이 쓰는 브랜드로 유명하죠. 여기 아이유 씨가 입은 구찌 원피스, 아 너무 예쁘네요. 또 박민영 씨처럼 쉬폰 블라우스에 프릴 입는 스타일도 여성스럽고 예쁩니다. 저 블라우스가 좀 단정해 보이고 어떻게 보면 좀 공주 같아 보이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가격이 여기까지 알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멍냥이들의 가을 패션은 어떨지 한번 볼까요? 어, 얘는 왕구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로맨틱 페미닌 스타일, 플로럴 패턴의 초록색깔을 입은 모습인데요. 너무 귀엽죠? 어, 이 친구도 너무 귀엽다. 머리 위에 리본이랑 옷이 세트. 로맨틱 페미닌 하면 또 리본이 빼놓을 수 없죠. 팔쪽에 프릴이 있는 것도 예쁘고, 목에다가 귀엽게 프릴이 있는 것도 좋네요. 우리 왕구 사장님은 어디에 프릴이 있는 거 좋아하시려나? 목이 두꺼워서 안될 듯? <laughs> 확실히 귀엽죠? 플로럴 패턴은 참 강아지도 사람도 귀엽게 만들어주는 그런 매력이 있는 패턴인 것 같아요 얘는 저번에 봤던 망구처럼 털이 연한 갈색? 아니면 하얀 강아지? 이런 소형견 친구들이 입으면 되게 귀엽고 발랄할 것 같고요 얘도 웜톤이네? 근데 망고는 별로 안 좋아할 듯. 페트남이니까 <laughs> 얘는 조금 더 귀여운 느낌, 견종으로 치면 푸들 같은 친구한테 좀잘 어울리지 않을까. 프릴 디자인의 옷을 새로 사기에 조금 부담되시는 분들은 집에서 간단히 레이스나 짜투리 천 있죠. 우리 명량이들 등이나 팔 부분에 프릴로 덧대어서 미싱을 박으면은. 바로 완성이 된다고 합니다 집에서 한번 기존에 가지고 있는 옷에 프릴만 붙여서 입혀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요즘 사람 옷이 좀 작다 싶으면 강아지한테 입히기도 한다잖아요 <laughs> 다리 사람 아니에요? <laughs> 너무 사람 같은데? 프렌치 리비에라에서 즐기는 요트셀링 니코 노스섬에서 샴페인을 즐기는 여름밤 에스펀에서 스키를 타며 보내는 크리스마스 휴가 라이프 로렌 리벤 셔츠 같은 클래식한 아메리칸 룩 바로 올드머니 룩입니다. 올드머니 룩은 베이지 또는 브라운으로 톤온톤만 맞추면 바로 스타일링할 수 있는 어, 나름은 쉬운 룩입니다. 큰 액세서리나 화려한 패턴 없이 완성할 수 있어서 베이직 템, 심플 템 좋아하는 시 분들의 수요가 꾸준히 늘고 있는 룩입니다. 이제는 옷으로만 올드머니 룩을 완성시키는 게 아니라 메이크업도 올드머니 뷰티가 있다고 합니다. 얼굴 곡선을 따라 흐르는 건강한 윤기와 아치형으로 잘 정돈된 눈썹 또 정교하게 컬링한 속눈썹이 올드머니 메이크업의 특징입니다 본연의 입술 색처럼 자연스러운 핑크 코랄 립은 글래머러스한 분위기를 나타내죠 제니퍼 로렌스 검정 옷 어, 너무 예쁜데요? 또 소피아 리치도 살아있는 올드머니 메이크업의 정석이라고 할수 있죠 이청아 씨 깔끔하고 단아한 이미지라서 모태 올드머니 같습니다 의상에 색을 다 빼고 가방만 이제 검정색으로 들고 있는 것 같은데 검정색이 포인트가 되는 스타일도 멋지네요. 제가 보니까 올드머니 룩에는 윤기나는 머릿결? 쫙, 색머리? 이런 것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아까 올드머니 메이크업에 피부가 윤기 흐르는 게 중요하다고 한 것처럼 머릿결도 윤기 있는 게 중요해 보이네요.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니까 저도 옆구리에는 차단건다 끼고 올드머니 메이크업으로 지적인 모습을 스타일링하고 싶네요. 먹냥이 스타일로 올드머니 룩을 하고 싶다면 색감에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톤온톤에 맞춰서 베이지, 브라운, 블랙. 약간 물먹은 듯한 흐린 색감? 뭔지 아시죠? 태어날 때부터 좀돈 많은 강아지? 분해가 난다라고 표현해야 되나? 좀 그런 느낌이죠. 짜잔. 가을 하면 대표적으로 빠질 수 없는 이런 베이지 갈색인데요. 그러니까 트렌치포트를 연상하는 체크가 있어서 더 그런 것 같은데 이거를 소형견한테 딱 입히고 같이 산책을 가면 뭔가 에스프레소 그리고 비 오는 날 노란 우산 약간 이런 게 생각나는 그런 룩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분위기 있죠? 에스프레소 얘도 비슷하게 갈색이에요. 근데 재질이 조금 다른데 등에 이런 귀여운 알수 없는 주머니도 달려있어서 조금 마르고 빨빨거리면서 돌아다닐 것 같은 그런 소연견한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라다쇼에서 모델들이 방금 잠에서 깬 듯한 헝클어진 머리로 등장해서 화제가 되었죠. 메쉬걸 컨셉입니다. 메쉬걸 스타일은 저도 오늘 처음 듣는데요. 그래서 바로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음. 요런 스타일입니다. 이야, 이게 보이는 사진이 프라다쇼 런웨이 한 장면인데, 옷도 멋지고, 가방도 멋진데, 가장 눈에 띄는 게 모델의 머리예요. 스타일링 것 같지 않은? 막 자다 일어난 것 같은 그런 모습인데, 이런 모습을 메시걸 스타일이라고 한답니다. 메시걸은 빈티지 옷을 찾아입고, 트렌드를 따르지 않으며, 어떠한 인정도 바라지 않기 때문에, 친환경적이고, 정치적 가치도 있습니다. 어찌 보면 메쉬걸 스타일은 패션 그 이상이라고 볼수 있겠네요. 음, 자연스럽고 예쁜데요? 이런 스타일이 메쉬걸이면 어, 저도 오늘부터 메쉬걸 하겠습니다. 머리를 다시 감고 와야 될것 같아요. 강아지한테 어떻게 메쉬걸 스타일링 할수 있을지 메쉬걸 말고 메쉬 도그로 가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메쉬걸이 헝크로지 머리카락 스타일, 자다일어난 스타일링이라면 메쉬 도그도 헝클어진 털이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어, 얘는 시골 똥개 느낌인데요. 아, 너무 귀엽다. 시골에서 마당에 키우는 강아지들이 빗질을 잘안 해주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하고 딱 토닥토닥 하고 마니까 메쉬 걸 스타일링에 좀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뭐, 얘들은 왜, 왜, 머리가 눌렸는데? 털이 눌렸어요? 얘들은 메쉬 도그 스타일링이 아니라 그냥 잡아야 하는 애들이 것 같은데. 메시도그 스타일 너무 쉽네요. 그냥 자다 일어나면 되네. 우리 왕구 사장님도 메시도그 도전? 털이 짧으니까 메시도그스타일이좀 어렵겠어요. 까비요. 어쩔 수가 없네요. 자, 오늘 가을 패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왕구의 편집샵은 계절별로 다 준비해놨답니다. 아, 이제 가을이 가기 전에 슬슬 세 번째 손님을 받을 때가 된것 같은데, 사장님 예약 온거 없나요? 어머, 이분이 나오신다고요? 대박! 이 댕댕이 너무 기대되는데요. 다음에 제가 더 이쁜 옷 가져와서 함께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왕구의 편지샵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보러 오세요. 또 오세요 손님. 어머, 어서 오세요. 치아와고요. 네, 일곱 네, 살 치아와 아들. 개인기 같은 게좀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아, 없어요. 네, <웃음> 그렇습니다. <웃음> 좋아요. <웃음>